네, 안녕하세요. 저는 타이드 인스티튜트의 윤수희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Laser Cutter 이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제 레이저 커터는 이제 레이저와 연결되어 있는 이제 air supply를 통해서 이제 소재를 가공을 하는 장비고요. 이제 다른 디지털 제작 도구와 마찬가지로 컴퓨터로 이제 도안을 그린 후에 데이터를 레이저 커터로 이제 전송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가공을 할 수 있는 이제 재료와 이제 두께가 조금은 한정되어 있지만 이제 다양한 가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널리 산업에서 이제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사용을 할 장비는 이제 씨오투 레이저 커터고요. 이제 씨오투는 이제 이산화탄소를 이제 매질로 사용을 해서 이제 소재를 가공을 하게 되는데, 조금은 저출력이기 때문에 금속이나 유리 등의 무기물질은 이제 가공을 할 수 없고요. 주로 이제 유기물질들을 많이 가공을 합니다. 레이저 커터로 할 수 있는 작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레이저 커팅이 있는데요. 중요한 점은 레이저 빔이 소재를 자르는 것이 아니라 레이저 빔으로 녹여준 다음에 에어로 이제 불어주어서 소재를 잘라내는 건데요. 어, 이제 재료에 따라서는 이 에어의 세기가 이제 가공의 품질이나 마감에 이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 사용자의 노하우가 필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할 수 있는 일은 바로 레이저 engraving인데요. 레이저 engraving은 소재 표면에 이미지나 글을 새기는 것을 뜻합니다. 어, 레이저 커터로 이제 가공을 할 수 있는 재료에도 이제 제한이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사용할 이산화탄소 레이저 커터에서 사용 가능한 재료는 나무, 종이, 아크릴 등이 있고요. 잘리지 않는 재료는 유리나 금속 등의 무기물질입니다. 하지만 금속의 경우 이제 새기는 작업은 할 수 있고요. 다만 자르는 작업은 조금 더 고출력인 씨오투 레이저 커터나 야그 레이저 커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또 자를 수 없는 재료는 녹아내리는 재료들, 폼코어나 포맥스 등 스티로폼류의 재료는 사용을 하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됐고,
뭐 이런 거 중간에 실수한 거는 제가 편집할 수 있어요.
음, 어, 이런 거 그냥 넘기고, 네, 설명을 할 수 있는 거 빨리 음, 넘어가. 네, 레이저 커터에서 이제 불러오는 파일의 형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자를 때는 디엑스에프나 일러스트레이터의 확장명인 에이아이 파일로 준비를 하셔야 하고요. 다만 디엑스에프로 이제 파일을 준비해 오실 때는 알 십사 버전으로 저장을 하시고, 에이아이 파일의 경우 씨에스 투 버전 이하로 저장을 하시는데, 또한 이제 압축 옵션을 해제하셔야 사이즈의 변환 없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또 engraving의 경우 일 비트나 혹은 이 비트 비트맵 파일로 저장을 해주셔야 하고요. 재료의 사이즈는 베드의 사이즈가 천삼백 밀리미터에서 구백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베드의 사이즈를 넘지 않는 한에서 재료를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또 최대한 자를 수 있는 가장 두꺼운 두께는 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두께를 꼭 재셔서 재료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저희가 체크를 해놓은 재료별 그리고 두께별 이제 레이저 세팅 값인데요. 이 목록을 참고하셔서 레이더, 레이저 가공 시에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재료가 주로 이제 딱딱하고 두꺼울수록 이제 스피드를 조금 낮춰주고 파워를 세게 줍니다. 반대로 재료가 조금 얇고 이제 자르기 쉬운 것일 경우 속도를 높여주고 파워를 조금 낮춰주게 되는데요. 어, 유의하실 점은 engraving의 경우에는 스피드를 빨리 주고 이제 재료의 두께에 상관없이 이제 파워는 자신이 원하는 음영이 나올 수 있게끔 주시면 됩니다. 주로 이십을 기점으로 파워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레이저 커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레이저 커터와 연결되어 있는 이제 컴퓨터 화면에서 레이저 컷 오 점 삼이라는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야 합니다. 네, 실행을 시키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화면이 뜨는데요. 이쪽 면에 보이시는 부분은 간단한 직선이나 도형 혹은 문자를 삽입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 있고요. 이쪽 위에는 이제 여러 프로그램들과 같이 파일과 뭐 편집을 할 수 있는 등의 이제 툴바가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보이시는 이제 하늘색 화면 같은 경우에는 어, 레이저 커터의 이제 작업 베드와 같은 사이즈로 이제 수치화되어 있는 거고요.
일단 파일을 불러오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파일을 눌러주시면 오픈과 import가 있는데요. 오픈의 경우 Laser Cutter 프로그램에서 저장하는 형식으로 된 파일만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주로 게, 자신이 사용하는 캐드나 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한 파일을 불러올 때는 import를 통해서 불러오게 됩니다. Import를 통해서 미리 제가 준비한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쭉 했었으면
음.
괜찮지.
네.
준비물이 네 개
네. 제가 미리 준비한 파일을 불러왔는데요. 불러오면은 여기 이제 빨갛게 이미 선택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 밑에 보이는 컬러 바를 컬러 바 중 자신이 원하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가방은 그냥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쪽에 레이어 창에 있는 레이어 색깔이 바뀌게 되는데요. 여기 있는 색깔은 레이어를 설정을 해주는 이제 표식을 하나씩 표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이제 레이어, 레이어가 순서대로 작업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뭐 작품 활동할
예를 들어 제가 여기 있는 위에 있는 부분을
그 상황마다 진부하는
음, 이 부분은 제가 새기도록 하고요.
네, 저는 자,
테두리로 제가 전체 이미지를 잘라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레이저컷 오 점 삼에 있는 도구들로도 충분히 가공을 할 수 있는 이제 파일을 작성하실 수도 있지만 섬세하지 않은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반드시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툴로 작업을 하셔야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결국에
제가 방금 네모를 그렸는데 이 상황에서 제가 다른 색깔로 이제 레이어를 하나 더 설정해 두었습니다.
층 설치하니까 얼마? 아, 진짜요?
제가 선택을 해제했는데요. 여기 안에 노랗게 선택된 부분이 먼저 작업이 되고 그 이후에 하늘색으로 선택된 부분이 작업이 됩니다. 이 순서는 제가 여기 밑에 있는 up, down 등으로 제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만약 바꾼다면은 선택을 하고 up. 하지만 제, 저는 먼저 안에 있는 것을 작업을 한 다음에 겉을 자를 거기 때문에 다시 원상태를 돌려놓을 거고요.
직접 물어봐.
자, 제가 이제 재료를 이제 세팅을 할 텐데요. 저는 재료를 이제 삼 밀리미터짜리의 나무를 자르려고 합니다. 삼 밀리미터짜리 합판을 자르려고 하는데 그 안에 있는 이미지는 제가 새기도록 할 겁니다. 원래 새기기 위해서는 이제 비트맵 파일로 이제 raster 파일을 저장을 해야 하지만 커트 모드로 해놓고선 속도를 engraving 할 때와 같이 이제 빠른 속도에 낮은 파워를 주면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커트 모드로 두고 레이저 레이어 창에 이제 레이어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은 이제 수치 조절을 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재료에 맞춰서 그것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제 스피드를 제가 사백을 주고 파워를 십오 정도로 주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그렇게 숫자만 바꾸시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수치가 바뀌지 않는다는 점이고요. 반드시 오케이를 클릭을 하셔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작업을 할 부분은 제가 이제 커팅을 할 건데요. 삼 밀리미터 이제 나무 합판을 잘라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지? 이게 좀 되게 너저분해. 제가 이제 네, 제가 오늘 자를 재료는 삼 밀리미터짜리 합판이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수치 중에서 비슷한 이제 재현의 이제 재료를, 재료 수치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제 스피드 육십에 파워 백을 줘보겠습니다. 이제 코너 파워 같은 경우에는 파워보다 약간 적게 주시면 되고요. 저는 구십으로 일단 주겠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르는 게 아니라 오케이를 눌러서 설정이 되었음을 확인을 하고요. 자, 이렇게 되었으면은 일단 재료를, 어, 레이저 커터를 켜서 이제 재료를 이제 설-, 세팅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장비가 바로 레이저 커터인데요. 이제 전원을 켜는 방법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이쪽 뒤에 있는 이제 멀티탭이 다 켜졌는지 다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 오른쪽 면에 보시면은 파워와 레이저 버튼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이제 순서대로 이제 켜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삐삐삐 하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이 소리가 제대로 이제 나서 끝나야 이제 사용하시기 안전하다는 뜻이고요. 소리가 멈추지 않는다거나 하시면은 이제 관리하시는 분에게 문의를 드리면 됩니다. 레이저 커터 이제 조작 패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맨 처음 켜게 되면은 이제 레이저라고 써 있는 부분에 이제 검은 커서가 이제 있게 되는데요. 이 커서가 있으면 아무리 이제 버튼을 눌러도 이제 레이저 노즐을 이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에스씨 버튼을 눌러서 이제 커서를 해지시켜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 노즐을 상하 좌우로 이제 이동시킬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주로 사용하실 버튼은 이 이동 버튼과 이에스씨 버튼, 그리고 테스트 버튼과 그리고 스타트 버튼을 이제 사용하시고, 이제 만약 이제 화재가 났을 경우에는 스탑 버튼이나 혹은 이쪽에 있는 emergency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차단시켜줘야 합니다. 그러면은 재료를 세팅하기 위해서 레이저 커터에 이제 뚜껑을 열겠습니다. 이제 뚜껑은 엄청 무겁기 때문에 양손으로 이제 여셔야 되고요. 이제 손이 다치지 않게, 물건이 끼지 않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쪽에, 네, 이쪽에 보이는 부분이 이제 베드고요. 재료를 이 위에 이제 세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부분이 이제 레이저 노즐이고요. 여기서 이제 바람이 나오지 않는지, 바람이 나오는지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일단 재료를 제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삼 밀리미터짜리 합판을 이제 사용을 할 건데요. 재료는 자신이 원하는 곳에 이제 세팅을 하셔야 하지만, 어, 레이저가 점점 이쪽 끝으로 이제 다가올 경우에는 파워가 약해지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안쪽에서 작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재료를 평평하게 세팅하기 위해서 종이 테이프를 사용을 하셔서 이제 베드에 간단히 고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것을 이제 평평하, 평평하게 하지 않는 경우에 작업이 조금은 어그러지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레이저 노즐을 이동시켜서 지금 재료 바깥에 레이저가 있기 때문에 레이저 노즐을 재료 쪽으로 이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빨갛게 지금 레이저 포인터가 보이는 걸 보면은 재료 바깥으로 벗어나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한 가지 과정이 더욱더 필요합니다. 지금 이쪽에 보이시면 저희가 만들어 놓은 이제 레이저 노즐 이제 수평을 맞춰주는 도구가 있는데요. 이 도구를 활용을 해서 이제 레이저 이제 노즐과 재료와의 이제 높이를 일정하게 유지시켜 줍니다. 자, 이쪽에 레이저 노즐 부분에 보면은 이쪽에 오른쪽에 오른쪽 면에 나사가 있는데요. 이거를 좀 풀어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것이 레이저 노즐이 움직이는데요. 이 재료를 대, 이 도구를 대고선 높이가 유지되는 것을 보시면은 다시 나사를 꼭 조, 조여줍니다. 네. 재료 세팅이 완료되면은, 재료 세팅이 완료되면 이제 데이터를 레이저 커터로 전송해야 되는데요. 제가 이제 작업을 다 아까 해놓은 이 파일을 레이저 커터로 전송해 보겠습니다. 일단 근데 작업을 보내시기 전에 주의하셔야 될 점은 여기 보시면 이제 많은 네모들이 있는데 이제 선들이 조인이 다 되어 있는지 그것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안쪽에 있는 많은 부분들이 제가 선택을 하고요. 툴에 보면은 Unite Line이 보-, 있습니다. Unite Line을 눌러서 이제 이어져 있지 않는 선이 있으면 이 과정을 통해서 이어주시면 되고요. 다 완성이 되었으면 이제 다운로드를 눌러서 이제 파일을 전송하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다운로드 위에 위에 보시면 Immediate라고 이제 체크박스가 되어 있는 곳이 있는데요. 이, 이곳이 체크되어 있으면 상대 좌표로 작업이 되는 것이고요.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절대 좌표로 작업이 진행됩니다. 보통은 이것을 이제 체크하고 상대 좌표로 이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레이저 커터로 이제 자료를 정수, 전송하기 위해 이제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런 이제 매니저, 파일 매니저 창이 뜨는데요. 여기 이전에 전송한 파일에 찌꺼기가 남아있는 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Delete All을 눌러서 이전 파일을 지워주시고요. 여기 가운데 보시면 Download Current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눌러서 현재 파일을 레이저 커터로 전송해주면 이제 컴퓨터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작업은 모두 끝이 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레이저 커터로 다시 돌아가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레이저 컷 프로그램으로 이제 레이저 커터에 자료를 전송하셨으면 다시 레이저 커터로 돌아와서 이제 작업 사이즈를 확인을 하고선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테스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재료를 벗어나지 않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료와 이제 작업 사이즈가 벗어나지 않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이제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뚜껑을 닫을 때는 반드시 이제 다른 사람이 곁에 있지 않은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물건이 끼지 않는지도 다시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뚜껑을 닫으면 다시 이 패널로 돌아와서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시작 버튼은 곧 이제 포즈 버튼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시다가 멈추고 싶으신 경우에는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렀다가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면 멈췄던 부분부터 다시 작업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스탑 버튼을 누르시고 다시 스타트를 누르시게 된다면 이제 처음부터 다시 작업이 시작되기 때문에 어, 다시 겹쳐서 작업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제가 지금 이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작업이 완료되면은 이제 뚜껑을 열어서 이제 가공된 재료를 이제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전송한 파일을 가공한 모습이고요. 안쪽에 있는 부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새겼고요. 겉에 테두리 부분은 잘랐습니다. 이제 레이저 커터의 이제 작업 특성상 이제 가공된 부분에 이제 그을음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마련해 놓은 이제 클리너로 이제 닦아 주셔야 되고요. 이제 작업이 완료되었으면은 이제 작업물을 잘 챙기시고 이제 재료를 정돈합니다. 자신의 작업 환경을 깨끗하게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레이저 커터를 닫고 반드시 레이저 커터를 꺼주셔야 합니다. 버튼을 눌러서 레이저 커터를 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환풍구를 꺼주시고요. 네, 여기는 이제 꺼주시면 안 됩니다. 네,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예상치 못하게 화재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레이저 커터 오른편에 구비되어 있는 이제 이 소화기로 진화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소화기의 경우 이제 전자 제품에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으로 이제 진화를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